코로나19라는 그런 불청객 때문에 컴퓨터 수거 물량이 줄어들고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그러나 다행히도 코로나 때문에 원격 수업을 많이 해가지고 중고 컴퓨터 수요가 많이 늘어나서 커버를 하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. 이렇게 어려울 때 어려운 이웃들이 더 힘들어진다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. 2021년 소띠해에는 더 큰 희망이 있을 걸로 믿고 있습니다.